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이성진한테 되었어. 가자 가자 가자. 아, 루시우가 없구나. 아이고.
깝죽대지 마.
야, 뭐 이러냐 이거? 뭐 갑자기 다 노란 야, 디바!
이거 어디 있어? 힐 되나?
잠깐만, 너 안 돼, 너 안 돼.
야, 파라 어딨냐?
아나 비용신. 아유. 아나는 왜 힐이 안 돼?
일단 살, 일단, 일단 살아보자.
아,
아, 씨발.
활성화되었습니다.
야, 디바.
아이고.
야, 윈스턴 못하겠는데, 이거?
고통은 훌륭한 스승이라.
어, 바로 뺐네. 디, 디바 미쳐서 존나 못해.
어, 그거 왜?
와, 야, 파라 너무 잘 써. 야, 힐 좀 줘.
야, 파라 잘 쏴.
한조 있다. 못됐다.
순환이 다시 시작되리니.
아! 한 대만 더 때려주지.
아, 개핀데.
아,
아,
까비.
야, 파라 미쳤어.
파라 잘한다.
파라 뭐야? <laughs> 존나 잘 쏴.
아, 형 장전이었네. 아, 개 아쉽다.
어, 형 장전이었어.
아이고, 아, 너무 아쉽다 이거, 그지?
아, 근데 파라, 아, 같이 봐야 되는데. 메르시 붙어 있어가지고. 아니, 디바가,
내가 같이 때려, 같이 때려.
한조 개딸피.
아,
난 죽었어. 괜히 들어왔어. 메인탱이 없어. 아, 이거 안 꺼낼 수가 없긴 하구나. 인디엔 오리사. 아, 자리야네 우리.
야!
아, 자리야.
궁이 있다고?
실화야? 궁을 쓴다.
야.
<laughs> 아니 씨발 이거 뭐야? 왜 이렇게 많아? 뭐가 많아 이거?
순환이 다시 시작되리니.
아, 쟤 힐탱도 진짜 너무 못한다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아, 이걸 맞춰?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점수 영 대 일.
자만은 조잡한 방패라.
아, 얘가 문제야, 서브탱. 왜 하는 거야? 자질이 없어.
서핑
재능이 없어, 서브탱에.
짜.
아, 진짜 디바 진짜 못하는구나.
실버야 그럼. 뭐야, 뭔 라인이야? 미쳤어? 뭔 둔피야? 둔피나 해라.
아, 디바는 진짜 아예 할 줄을 모르는구나, 이 새끼들이.
오른쪽.
나도 좆됐다.
어디 너가 버틸 수 있거든? 형 파라 한 대. 파라 개딸피, 나이스.
다운.
디바부터 디바부터 펑 나이스.
이바펑.
이게 뭐야 저거.
됐어.
다운.
잡아, 잡아.
메르시 보면 나이스인데 안되네. 나 힐은 좀 힐은 돼?
몰라. 왜 안 하가 안 해.
아.
아 호그할까 이거. 아 크레이야.
이바펑 아니야? 이펑?
팡팡팡팡.
펑 펑 펑. 뭐다.
끝나지 않았어요.
너가 알아서 해. 나 자리에 힐 안 준다.
이바펑.
와! 야, 벌써 잘못 던진 거야.
어 뭐야.
와, 펄스 사라져가지고 깜짝 놀랐네.
그래 혼자인 것 같은데.
앞에서 막 이렇게 된다, 앞에서.
아, 좆됐다. 어, 좆됐다, 좆됐다. 깔아줘, 깔아줘.
아 나이스.
어, 못 살렸다, 다행히.
<laughs>
여기 힐을 안 줘. 어, 물렸냐? 안 와? 잠깐만, 너 버텨봐. 형 힐 줘야 돼.
어, 형 힐 줘 형.
아니야, 아니야.
솔저가 힐, 솔저가 힐 준다. 솔저가. 아유.
아나 어디 있어? 죽었네? 왜 죽어? 야, 앞에서 막으면 지금 뒷라인 열린다니까. 방금 열렸는데 애가 나를 안 보고. 뭐야, 삼탱이야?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아, 씨발, 야, 아, 쓸걸.
어?
아.
공 솔저 갔어야 돼.
일이 잠깐 틀어졌을 뿐.
메시다. 아, 정크 살아났네.
아, 나 없네. 있네.
마음을 이것이 왕창 불지 헛선질만
됐어. 정크 자, 정크랑 디바 잘라놨어.
지원이 안전.
다시 가볼까?
평온을 받아들이시.
얘 자탄 있지. 이거 못 탔네?
내가 저기
디바 끝.
아, 이거 살려?
아! 한 대만 때려주지.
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 길이요.
라인 뭐야? 뭐야, 정크랫 있다 거기.
뒤로 돈다.
야, 우리도 왜 거기 갔냐?
한가운데 꽂힌 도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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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야, 버텨, 버텨, 괜찮아.
솔맥이구나.
난 슈쟁에 있다.
야, 왜, 왜 살아있냐, 얘? 뺀다?
안 돼?
에반다. 딜러 다 어디 갔어? 자탄 있어. 막턴 가요, 막턴 가. 죽으면 안 돼. 지금, 지금부터 죽으면 이제 안 돼.
트레 조심, 트레.
자만은 조잡한
아, 이거 내 자리야가 너무 빨개 상대.
아, 제발.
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.
라인 개피. 아이.
망치 있다 얘.
어, 나 넘어졌다. 아이고.
아, 힐 밴 없어?
피해.
시간
팔, 못 밟나?
솔저가 비볐어, 솔저가 비볐어. 천천히 해, 솔저, 천천히. 됐다, 됐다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 포기하지 않아.
뽕 아무나 주지. 뽕 아무나 주지. 줄 필요가 없었어?
나이스.
씨발, 뭐야, 월클이야?
곧 나아질 거예요.
이걸 매일 하는 겁니다. 비결.
제가 지켜드릴게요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곧 나아질 거예요.
매일 하는 겁니다. 비결.
저 월클이.
이때 좋았다.
점수 일 대 일.
아,
아, 이거 너가 안 했으면 좋겠는데.
아니 이 정도면 잘 된 거 아니야?
마스터 메르시인데?
진정한 자아의 형체가
잘 됐지?
저게 힐은 잘 되거든? 내가
안 되는데? 난 진짜 안 되는데.
사, 삼, 이, 일.
아리아나 했으면 좋겠다.
거점을 점령하십시오. 거점을 차지합시다. 비결이
야, 이러면 더 안 될걸?
그나마 자리하는.
팔굽혀펴기, 윗몸 일으키기.
이게 아나가 지금 서필 역할을 못하고 있어.
달리기
힐은 하고 있는데.
시베리아 불곰처럼 꼭 안아주고 싶은데요.
나이스. 힐 밴 빠지고.
어,
수면 빠지고.
아나 개딸피 만들어놨다.
어? <laughs>
잘못 들어갔어.
야, 왜 자리야 우리 팀
적군들을 도움이 필요하다.
나는 솔직히 아나가 잘한다는 생각 진짜 전혀 안 들거든.
누가 잘한대. 힐을 하고 있, 힐을 하고 있댔지.
앞에 나가면 힐 하나도 안 주고 앞에 나가면 존나
앞으로 와, 앞으로 와. 아, 아, 진짜 잘 썼다 이거.
버티기만 해봐요. 아, 초월이네.
자리야 개피.
뒤에
한쪽 개딸 잡았다. 막았다, 막았다.
아나 없잖아 지금.
우주와 하나가 되시.
니 걸로 채우면 돼. 아니 힐 주지 마, 이 미친놈아. 이럴 땐 힐 주네.
내 위치에 집결해.
금방 채워.
왼쪽 위에 한조 있다. 우리 자리 없어. 아, 많아라도 뭐라도 씨발 진짜.
헛손질만
어, 나 왜 죽어? 어.
<laughs> 딜고술.
딜고술 딜고술.
<laughs> 들고 위에 한조.
한쪽 개딸핀. 잡았어.
어?
야, 이걸 뽕을.
야, 나.
우리 하나 뽕, 우리 하나 뽕 왔어. 우리 하나 뽕.
어?
너 살아있어?
와, 라인 월클. 어, 뒤에 있어.
나이스.
그... 와, 라인 월클이었다.
봤어? 케어 봤어?
자리야 우클릭 두 개 막았어.
야, 이걸 한주 hen수가.
핸즈 월크.
아니, <laughs> 이거 죽을 뻔했네. <laughs>
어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옆에 보이십니까? <laughs>